어제 새벽에 심즈 사 새 확장팩 심즈의 사랑법 트레일러가 공개되었습니다. 새 확장팩의 이름은 심즈의 사랑법으로 확실하게 정해졌나 보고요. 트레일러에 나온 것들이 거의 다 유출된 내용에 있던 거라서 새로운 거는 뭐 많이 없었는데요. 그래도 코스튬이나 아니면 마을 분위기 등을 조금 더 자세하게 볼 수 있었습니다. 진짜 코스튬이 있더라고요. 심즈 블로그에 따르면은 사랑의 도시인 시우다드 에나모라다에는 녹지와 산책로가 있고요. 도심 지역인 비스타 에르모사, 교외 주거 지역인 마리포사 광장, 펜트하우스 스위트와 고급 편의시설이 있는 업타운 지역인 누에보 코라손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심들은 사랑의 벽에서 키스를 나누거나 작은 식물원 스타일의 카페와 바가 있는 공원에서 산책하거나 아모르 나이트클럽에서 밤새도록 춤을 추는데 어, 막 그 허리 돌림이 예사롭지 않아요? 다양한 동식물로 둘러싸인 개방된 거리 지역을 탐험할 수 있대요. 베소 라피도 모텔에서 방을 빌려가지고 부족한 수면을 보충하거나 아주 뜨거운 데이트를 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모텔이 있는 거는 상상을 못했는데 근데 왠지 rabbit hole일 것 같아요. 그리고 모든 플레이어들에게 새로운 연애 경계선 시스템이 무료로 제공된다고 하는데요. 연애 관계에서 허용되는 경계와 질투심을 맞춤 설정할 수 있는 시스템이래요. 심들이 연애에 접근하는 방식을 설정할 때 육체적인 측면과 정서적인 측면을 구분해서 정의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해진 조건에 부합을 하면은 연애 관계에 영향을 주지 않고 여러 명의 심과 데이트를 할 수 있대요. 이 연애 경계선이 확장팩 공개 전 무료 업데이트를 통해 심즈에 도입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트레일러에 나온 펜트하우스를 자세히 보시면 수영장이 곡선 모양이거든요. 우리 그 전까지는 직선만 됐잖아요. 그래서 아마 이 곡선 수영장도 무료 업데이트에 포함될 것 같아요. 오늘은 전해드릴 소식이 조금 많기 때문에 이 심즈의 사랑법 팩 소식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은 할인 소식입니다. 모든 확장팩, 게임팩, 아이템팩이 할인 중이라고 하는데요. 키트는 빠져 있어요. 여름을 맞이해서 할인을 하는 건데 확장팩 같은 경우에는 최대 육십 퍼센트 할인입니다. 코티지 라이프, 그로잉 투게더, 하이스쿨 팩 전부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이만 이천 원이고요. 최근에 출시된 즐거운 목장팩은 삼십팔 퍼센트로 숫자가 좀 이상하죠. 삼십팔 퍼센트로 이만 칠천이백팔십 원. 그리고 북적북적 다세대팩은 이십오 퍼센트 할인으로 삼만 삼천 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게임팩은 전체 삼십 퍼센트 할인 중이라서 각각 만 오천사백 원이고요. 아이템팩은 최대 삼십 퍼센트라서 칠천칠백 원이고 가장 최근에 출시된 반짝반짝 크리스탈팩이랑 우리집 셰프팩은 이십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서 팔천팔백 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번들도 이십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요. 꿈의 인테리어 번들은 코티지 라이프, 나의 드림하우스, 미니멀 라이프, 평범한 일상 번들은 사계절 이야기, 육아일기, 빨래하는 날, 반려동물 애호가가 진짜 웃긴데요. 이 번들은 고양이와 강아지, 그리고 여기에 육아일기가 들어가요. 거기에다가 나의 첫 반려동물 해서 번들은 전부 사만 사천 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새로 생긴 번들이 두근두근 데이트 번들인데 이름만 들어도 아시겠지만 이 심즈의 사랑법 팩 기념 번들이에요. 얘는 근데 무려 사십 퍼센트 할인입니다. 모두 함께 놀아요, 영화 보는 날, 즐거운 볼링, 거기다가 언더웨어 컬렉션 키트 해가지고 삼만 삼천육백 원에 판매가 되고 있어요. 근데 언더웨어 키트 빼고는 좀 다 너무 옛날 팩이긴 한데 그래서 많이 있을 것 같긴 하지만 혹시나 이렇게 네 개의 팩이 없으신 분들에게는 저렴한 가격에 수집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고요. 할인은 칠월 십일일까지 계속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구매하실 때 프로모션 코드에 베이비하품 영문으로 입력을 하시면은 아주 놀라운 일이 벌어질 텐데요. 어, 구매한 금액의 오 퍼센트가 저에게 지급된답니다. 놀랍죠? 그리고 다음은 좀 법적인 소식인데요. 변호사라고는 심즈를 통해서 밖에, 그리고 심즈에서도 사실 잘 하지 않는 직업이라서 뭐 이제 거의 만나본 적이 없는 저이기 때문에 이 법적인 거는 좀 뭐라 하는지 이야기가 힘들었지만 대략적으로 요약해서 알려드릴게요. 한 법률 회사에서 더 심즈 프리플레이를 포함한 여러 이에이 게임을 개인정보 침해와 관련해서 조사하고 있다고 합니다. 밀버그라는 법률 회사에 따르면 이 해당 게임들이 데이터와 개인 플레이어들의 정보를 수집하기 위해서 불법 추적기를 어떻게 어떻게 심어놨다고 해요. 이 회사가 밝힌 명단에는 앞서 언급한 모바일 게임 더 심즈 프리플레이 외에도 이에이 스포츠 에프씨 모바일, 매든 엔에프엘, 유에프씨 모바일 투 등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밀버그 법률회사는 이에이를 상대로 이에이가 사용자들의 동의 없이 활동을 추적하는 메타픽셀 소프트웨어를 사용하고 거기서 얻은 해당 데이터를 제삼자와 공유한 혐의를 제기하고 있대요. 여기서 이 제삼자 메타 플랫폼스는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기타 에스엔에스를 소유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 현재 밀버그 법률회사는 집단 소송을 준비하고 있고요. 마지막 소식은 이에이에서 설문조사를 진행을 했는데요. 저는 아쉽게도 설문조사 메일을 받지 못했지만 여러분들 중에서는 받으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설문조사 내용에는 버그나 로딩 화면 등이 플레이에 얼마나 영향을 미치는지, 본인의 플레이 방식은 어떤 식인지, 최근 출시된 팩들의 만족도는 어떤지, 팩을 구매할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무엇인지, 건축 기능에서는 어떤 게 가장 중요한지, 바라는 확장팩 기능에는 무엇이 있는지 등이 질문으로 적혀 있었습니다. 가장 눈길을 끌었던 거는 브랜드와 관련된 질문이었는데요. 들어본 적 있는 뷰티 브랜드가 있나요? 라는 항목에는 다이슨 에어랩, 로레알, 펜티뷰티, 맥 코스메틱, 레어뷰티 등이 표시되어 있었어요. 그리고 이 중에는 뷰티 오브 조선이라는 요새 미국에서 아주 잘 나간다는 한국 화장품 회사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타 게임 인지도 관련된 질문도 있었어요. 최근 이 게임을 플레이해본 적이 있나요? 라는 질문에는 폴가이즈, 마인크래프트, 오버워치, 스타듀밸리, 동물의 숲 등이 적혀 있었고요. 그리고 관심 있는 티비쇼나 스포츠 등에서도 질문이 있었는데요. 티비쇼에는 스펀지밥, 심슨, 패밀리가이 같은 애니메이션을 비롯해서 브리저튼, 왕좌의 게임, 마스터셰프, 러브아일랜드, 유포리아, 프렌즈 등 다양한 장르의 프로그램에 대해서 선호도를 물어보고 있더라고요. 뭐 심즈는 여태까지 맥이나 이케아, 모스키노, 심지어 스타워즈랑도 콜라보를 해왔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당연히 질문을 브랜드 콜라보와 관련된 질문으로 받아들였어요. 댓글을 보니까 사람들마다 질문이 다르게 뜨는 것 같더라고요. 패션 브랜드가 뜬 사람도 있고 화장품 브랜드가 뜬 사람도 있고 연예인이나 슈퍼히어로에 대해서 뜬 사람도 있었대요. 저는 링크를 통해서 접속을 했더니 코카콜라나 애플, 디즈니, 삼성, 오레오 같은 라이프스타일 브랜드랑 영화에 대해서 떴어요. 새로 고침해서 계속 접속을 해봤는데 접속할 때마다 질문이 달라지더라고요. 어떨 때는 책이나 애니메이션에 대해 물어보기도 하고 어떤 때는 스포츠에 대해서 물어보기도 하고 데이터 기반은 아니고 그냥 랜덤으로 질문이 바뀌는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로판 덕후가 되어버렸기 때문에 브리저튼이라는 이름을 보자마자 조금 설레었지만 댓글을 보니까 좀 설문조사 내용에 대해서 경고하는 사람들이 몇몇 있더라고요. 저번 달에 이에이 씨이오인 앤드류 윌슨이 실적 발표회에서 출시 게임에 게임 내 광고를 삽입하는 것을 추진하는 중이다 라고 언급한 거를 문제로 삼은 건데요. 정확히 심즈라고는 말을 하지 않았지만 이케아팩이나 모스키노팩 같은 브랜드 협업이 아니라 인게임 광고를 위한 설문조사 밑밥일지도 모른다는 그런 댓글이 달렸더라고요. 사실 정확한 거는 이에이 말고는 아무도 모르겠죠? 그냥 순수하게 콜라보 설문조사였을지도 몰라요. 이런 브랜드들이랑 아니면 티비쇼들이랑 협업을 한다면 재밌을 것 같기도 하고 그렇긴 한데 이제 이런 반응도 있다는 거를 좀 알려드리고 싶었고요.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좀 새로운 내용이 많았죠? 여러분의 의견도 댓글로 알려주시고요. 안녕.